좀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해볼라 했는데 그만하래요. 그래서 그만하고, 자, 여러분 이번에 지원 주신 분은 이제 검방 전사 2.9 투력이신데요. 키우시던 게 있었는데 잘못 키웠다 싶으셔가지고 아예 그냥 새로 키우신 지가 지금 2주가 되셨대요. 그래서 좀 심상치 않다 싶었는데 거기에다가 레이드 1위를 되게 밥 먹듯이 하신다 하셔가지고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심상치 않아요. 세팅이 진짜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난 어떻게 되든 전사를 하고 싶은데 좀 현재 메타에 살아남고 싶다라면 충분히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물론 세팅 난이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천천히 설명드릴 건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투력 2.9입니다. 엄청 높으시고요. 거기에다 내실마저도 너무 좋아요. 이게 왜 좋냐면 강타 강화 위주로 챙기면서 스킬 위력, 치명타, 피해 감소, 연타 강화 고루고루 챙겼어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제가 모든 직업을 본 건 아닌데 이렇게 주스탯 하나 올려놓고 고루고루 챙기는 게 일반적으로 좀 괜찮거든요. 그걸 의도적으로 좀 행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물론 직업마다 다릅니다. 어떤 직업은 뭐 치명타 더 좋은 경우도 있고 한데 일단 의도적으로 이렇게 가주신 것 같고, 아마도 엠블럼에 현란함이 있지 않으실까 싶은데 역시 이런 경우엔 치명타를 좀 덜 챙겨도 나쁘지 않을 수 있죠. 물론 이 치명타는 치명타 데미지 증가까지 있긴 합니다만 중요성이 좀 떨어지는 거니까. 야, 이게 그래서 가능한 거고 엄청 좋은 스펙인 겁니다 이게. 와, 이거 좋긴 하네요. 거기에 피감까지 해서 딜 쪽으로 챙기고 싶으면 강타 강화 주스탯에 뭐 치명타, 뭐 연타 강화, 뭐 고루고루 챙기는 방식으로 내가 현란함 없으면 치명타 더 챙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버티려고 하면 피해 감소, 부스탯으로 스킬 위력 정도. 워낙 좀 다양하게 가능한데 뭐가 좋은지는 제가 테스트 안 해봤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네, 레벨업 보너스는 치명타 챙기는 것보다 아마 의지랑 힘 쪽 챙기신 것 같아요. 쭉쭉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현란함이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가능한 것 같고, 그래도 이게 무기가 뭐야, 얘는 힘만이네? 힘이 엄청 <laughs> 중요하네요. 무기가 힘 베이스네. 이러면 선택일 수 있겠네요. 의지 대신에 뭐 행운 챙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뭐 뭘 챙겨도 어차피 장비 부업 챙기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피감 쪽 좀 챙기면서 가신 것 같고요. 보여드릴게요. 계속 머리 위에 도는 거는 저게 전설 뭐 있어요. 전설 패션 뭐 맞추다 보면 정확히는 제가 모르는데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laughs> 섭주 표시입니다.
캐러넘 끼고 40만이면 딜 엄청 안 나오네요 라 말하시면 듀얼 블레이드는 슬퍼요. <laughs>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자, 이런 느낌으로 쭉쭉. 레벨업 보너스 카드가 엄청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대충 보셔도 됩니다. 뒤에 내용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간단히 봐주시고, 중요한 건 힘이 진짜 중요하네요. 얘는 힘 몰빵이네요. 그래서 스탯도 힘 몰빵으로 가져가자. 그러면서 강타 강화 올려주시고, 궁극기가 중요한데 그렇다 궁극기를 뭐 채워줘야 된다는 또 아닌 것 같은 게 취향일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시청자분 세팅을 보면 기본 데미지가 워낙 세긴 해서 제 검방 영상을 공략을 찍은 적이 있나요? 아, 룬은 말씀드린 적이 있네요, 여러분. 근데 그 영상은 좀 딜탱 위주로 말씀을 드려서 이번에는 딜 검방이라는 가정하에 현재 살아남으려면 이게 맞기는 한데 이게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천자루의 검을 장착하고 계신데 사실은 피증룬이 괜찮고요. 요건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딜 가실 거면 칼날부류를 드실 거고, 칼날부류 있으면 무조건 눈먼 분노가 들어갈 거예요. 무기에. 이거 있으면 무조건 눈먼 분노인데 얘가 화상 베이스가 있어가지고 눈먼 분노가 칼날부류 없이 유지가 될지를 모르겠네요. 출혈 또 있지 않나? 출혈 느낌이 화상이었나? 출혈이 아니라? 칼날부류 있으면 아마 딜 가고 싶으시면 눈먼 분노가 베스트일 것 같고요. 사실 검방은 방어구 룬에서 좀 방어 쪽을 받는 피해 감소 쪽을 좀 챙겨준다라 하면 무기룬에 공증, 공격력 증가 드셔도 무방합니다. 이건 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극딜 갈 거다라면 피증이 맞는데 3초라 의미 없어? 그러면 출혈이 있어야 더 안전빵일 것 같은데 눈먼 분노를 제가 전사가 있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서 테스트를 못 해봤어요. <laughs> 있으면 써보자. 근데 칼날부루가 있어야 되고 어차피 얘가 딜 기반이라 칼날부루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검술사도 마찬가지고요. 중간에 강타 터지는 직업이나 빌 때 이제 칼날부루가 있어서 출혈을 주면 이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눈먼 분노 있어야 될 수도 있어요. 가시덩굴은 리스크가 좀 따를 것 같습니다. 당장은 도움될 수 있는데 나중에 혹시나 피증이 제대로 수정이 되거나 지금 버그였다라 하면 이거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추천드리기 정가로 받기 애매할 것 같고, 이런 직업군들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그냥 세팅되기 전까지 천자루검, 예컨투사, 무사나무 충분히 써도 된다. 이런 거 나왔다라 하면 격전도 마찬가지죠. 격전이 생각보다 괜찮을 수가 있는 게 근접이고요. 거기에 툴팁상으로 5% 플러스 18%가 떠요. 23%가 뜨기 때문에 높아요. 그래서 요거 충분히 쓸만합니다. 그러니까 정가로 이런 근접 캐드는 가시덩굴 받기가 애매해요. 눈먼 분도 정가 안 되고 하니까 내가 진짜 좀 뻥투력 올리고 싶고 무기 강화하고 싶다라면 이런 거 정가 받을 만한데, 전 솔직히 뒤쪽에 방어구룬에 정가 받을 만한 게 워낙에 좋은 게 많기 때문에 적당히 내가 강화 키워놓은, 적당히 강화해놓은 무기룬이 있다라면 굳이 이런 거 정가 받는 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전 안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팔 같은 것도 나쁘지 않아요. 써보시면 피증이니까. 방어구 쪽은 바위거인은 얘도 무조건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차피 강타 베이스고요. 무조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얘가 필수룬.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게 만화 경류랑 거센 소나기도 얘한테 진짜 필요해 보이긴 하거든요. 이게 진짜 피해 증가라 되게 좋아 보입니다, 이거. 그리고 카운터 공격 시 4초 동안 공격력 증가가 이게 좀 말이 많아요, 요새. 안 걸리는 보스도 있고 해가지고 잘. 이거는 이제 있으면 쓰는 건데 이제 0tier라 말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거센 소나기가 얘 구웅 돌 때마다 써주기 때문에 전 이게 필수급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정가로 받는다라면 이것보다는 이 칼날부루, 그러니까 내가 최종 스펙을 보고 딜 가고 싶다라면 눈먼 분노랑도 잘 어울리다 보니까 요게 좀 미래를 본다라면 정가로 받을만하다. 그 다음으로. 그리고 바위거인은 진짜 모든 직업에게 좋기 때문에 정가로 받기 괜찮은 방어구입니다. 네, 만화경류 말씀드렸고, 안정 괜찮죠. 깨달음은 지금 65 달기 어려워서 이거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거센 소나기 피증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겐 전 이거 되게 좋게 보는데 필요할 수 있다. 직업군별로 좀 궁극기 필수 써야 되는 직업들이 필수고요. 비아나의 경우 수치는 높은데 좀 적용 안 되는 보스가 있을 수 있다. 뭐 초기나 붉은 맹약은 특히 얘가 어쨌든 이동을 좀 빠릿빠릿하게 자스킬로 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이 아닐까 싶어서 이건 취향일 수 있다. 근데 쿨이 길고 전사는 100% 유지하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뭐 이 스킬 주딜이라 생각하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얘네는 한 0.5에서 1tier 같습니다. 어쨌든 레이드 돌 때 여기에 좀 의미가 없으니까 초기도 그렇고. 그래서 시청자분 방어구 한번 볼게요. 보시면 칼날부루, 캬, 이게 진짜 완벽한 거예요. 비란의 격, 와, 거기에 초기 깔끔하죠? 붉은 맹약. 지금 이 정도 세팅이 진짜 어려워요. 붉은 맹약, 초기, 일격 이런 것들이 나중을 보면 완전 0tier 아니다. 그래서 정가로 받을 거 아니다라는 건데 지금은 이만한 룬이 있다는 것부터 말이 안 되는 거라 이거는 진짜 손에 꼽는 딜 전사입니다. 다시 한번 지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칼날부루, 바위거인, 캬, 미쳤죠. 거기에 엠블럼, 현란함. 아, 말해 뭐예요. 엠블럼 말씀드릴 거 솔직히 없는데 뭐 지혜로움 있으면 들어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싶고요. 뭐 국가남 같은 것도 도움은 되는 편인데 굳이 싶고, 굳이 말한다면 연타 후에 강타 피해 증가 룬이 좀 도움된다. 어차피 이거는 점지 받는 거 사용하는 거니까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어? 빠공바스를 가셨네요? 아, 튼튼 두 개. 피감의 강타 강화. 이게 중요하다라 말씀을 드렸죠. 이게 미친 거. 여러분, 이게 태그까지 맞추기 진짜 어려운 태그까지 지금 맞추고 계시네요. 거기에 치명타 증가. 그래서 이게 진짜 와, 이거 얼마를, 빠공바스가 엄청 큰 도움이 안 되더라도 이게 뭐 지속피해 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라쿤 치명타의 연타 강화나 아니면, 왜냐면 부스탯으로 도움될 만한 거, 거기에다가 이번에 팔고 있는, 이게 진짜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 아기 늑대가 공격력의 스킬 위력이잖아. 이거는 직업을 안 타는 옵션이기 때문에 요거 사실 근데 이것도 맞추려 하면 다시 스킬 세팅을 하셔야 돼가지고 이 정도면 그냥 이거 계속 사용하셔도, 심지어 전설까지 맞추셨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에픽에서 이걸 올리신 거거든요. 진짜 말이 안 되는 노력이 들어간 계정입니다. 와, 세 개를 전부 다 유효 옵션으로. 지난번에 제가 계속 강조드렸다시피 1스킬 필수, 그 다음에 2스킬, 이 두 가지가 필수급이고, 그 다음이 3스킬이나 4스킬이냐인데 2주 전에 영상 올렸을 때가 3스킬이 좋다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laughs> 댓글에 아 그래도 4스킬이 데미 세고 뭐 중간에 끊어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4스킬이 낫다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취향일 것 같은데 확실히 4스가 꿰뚫기, 이 돌격을 사용하면 셉니다. 이건 뒤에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4스킬 사용해도 무방하다. 근데 뭐 나는 뭔가 딜 용도보다 3스킬 짧게 짧게 쓰면서 가고 싶다라면 3스킬을 들어도 무방하다. 그러니까 이건 취향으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제 스킬 콤보를 좀 가볍게 말씀을 드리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얘는 콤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팁들을 잘 들으시는 게 중요한데, 중간중간에 1스킬이 사용하게 되면 이 가드 상태를 해제합니다. 이 맹공이. 그렇기 때문에 전 이왕이면 첫 턴에 그냥 이제 1, 3, 5, 2, 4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4로 가주시되 이때 스킬 사용하다 보면 아래에 이 투지가 쌓이죠. 이 게이지, 주황색 게이지. 강화 스킬을 4수로 쓰는 게 꿰뚫기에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의외로 자 이렇게 쓰다 보면 뭐 써볼게요. 찼을 때 1스킬을 사용하면 이때 공증이 있어요. 네, 사용하게 되면 공격력 증가가 있습니다. 본인 공격력 증가고요. 지속시간 6초 이게 있고, 뭐 데미지 자체도 투지 최고조 시에 세지죠. 주변 데미지가 세지면서. 근데 시청자분은 이스를 좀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시거든요. 이게 데미지도 세요. 이 스킬 투지 최고조 시에 데미지가 높아요. 이게 4스킬 풀 차징이랑 비교를 해도 꽤 높거든요. 근데 4스킬은 차징을 하는 시간이 있죠, 이게. 그래서 시청자분 같은 경우에는 강화 시에 이렇게 불탈 때 아래 투지가 찼을 때 이 스킬을 좀 많이 굴려주시더라. 근데 이 스킬 쿨 타임이더라면 3, 1스킬을 평소에 굴려주신다라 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쓰다가 5는 돌 때마다 써주고, 내가 1스킬이 지금 쿨 타임이 아니다라 하면 1스킬을 써주시고, 그게 아니다, 2스킬이 돌아있다라 하면 2스킬을 써주시고, 다시 돌다가 보시면 돼요. 그냥 쭉 데미지는 1, 3, 5, 2. 와 <laughs> 위에 데미지 한 번 더 들어간 거 보여요, 여러분? 이게 허수아비로 치면 밀리지 않아요. 모든 게 다 <laughs> 지금 활성화돼서 가기엔 어려워서, 그래서 더 이 스킬이 와, 71만. <laughs> 이렇게 쓴 다음에 궁 쓰면 또 빨리 차요. 아래 게이지가 투지가 차기 때문에 5 쓰고, 5 쓰고 쓸걸. 확실히 세팅이 잘 되면 세기야 한데 이게 어려워서 그렇지 전사도 희망이 있구나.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 4스킬의 비중이 높지 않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냥 4스킬을 끊어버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하셔야 되는 거 마지막으로 4스킬에 카운터 시에 데미지 증가가 있다. 근데 이거는 좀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투지 최고조 시에 어쨌든 데미지 증가가 다 있으니까 1, 2, 4 사용할 수 있는데 보통은 1스킬이나 2스킬을 많이 사용하신다라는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돌 때마다 최대한, 자, 이럴 때는 1스를 쓰는데 최대한 2스킬로 돌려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그게 숙련이 좀 돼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쿨을 비워놔야 되잖아요. 그거 하려면. 이럴 때 이렇게 와, 데미지 3개 떠요, 여러분. 이스가 진짜 센 것 같아요. 자, 근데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 여러분, 바로 이 보석 세공을 강타 위주로 해주셔야 됩니다. 연타도 뭐 나쁘지 않죠. 1스 쓰니까. 근데 강타가 리얼이에요. 이거는 태그대로 가죠. 강타 데미지 증가로. 지금 시청자분은 아직 100%는 아닌데 생각보다 많이 맞춰져 있네요. 보시면 맞출 수 있는데 좀 더 맞춰주신 느낌이고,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강타 쿨감이랑 데미지. 뭐가 더 깔끔하게 굴러가는지 모르겠는데 스킬 메커니즘을 딱 정해놓고 쓸 수 있는 직업은 아니지 않나? 사이클을? 그거라 하면 쿨감이 필요가 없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강타 쿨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2스킬의 강타랑 방해, 그리고 4스킬 강타, 1스킬 연타, 궁극기 강타기 때문에 강타 위주로 가신 것 같고, 레이드에서 아쉬운 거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브레이크가 안 걸리는 게 아쉬운 거지. 저는 그게 아쉬운 거지. 지금 안 좋은 직업들이 대부분 아이러니하게도 브레이크 기반 직업들이 원래도 별로 안 좋았는데 레이드에서 브레이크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문제인 거지. 이 직업 자체의 데미지는 세팅 잘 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데미지는 센 것 같은데요? 너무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저도 어느 정도 아쉬운 건 이해하는데 2.4가 가장 높네.
네, 1스 쓰고 5, 3, 2 쓸게요. 여기서 그냥. 센데? <laughs> 그러니까 세팅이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오히려? 이걸 보시고 검술사 유저, 아니 검방 유저분들이 안 좋게만 생각할 게 아닌 거죠 사실. 아, 타이밍 잘못 썼다. 좀 이따 쓸 걸 공. 그 다음 딜 타이밍에 썼어야 됐네요. 이번에는 이거 1스로 쓸게요. 공증 주고 끊자 그냥. 3 쓰고 1 돌리고 5 쓴 다음에 이번에 3 쓰고 5 쓴 다음 2번을 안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깡딜로 그냥 승부를 해버리는데? 아끼지 말라고? <laughs> 그건 충분히 설명드릴 거야. <laughs> 아니 여러분 왜 전사 유저분들이 더 앞장서서 내려치기를 그러지 마세요. 왜 이해는 해 어떤 마음인지. 근데 이런 뭔가 장점이 있다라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아, 이번에 강화 잘못 썼네요. <laughs> 왜 그렇게까지 <laughs> 너무 그 자존감이 다들 떨어지셨는데? 딜 폰트 좀 보였으면 좋겠다. 안 보일 때가 많네. 그러네요. 1스킬로 붙는 게 더 깔끔하다, 4스킬보다. 아, 3스로 썼다. 아, 3스로 쓰면 안 되는데. 제가 지금 강화 상태 좀 더 잘 볼게요. 채우고 2스로 쓰자 이번에. 방금은 버프 효과 다 안 들어간 상태 딜이긴 해. 4스로 써볼까? 쿨이니까? 괜찮은데 4스도? 궁이 되게 빨리 돈다 생각보다. 아, 딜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러게요. 딜 순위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거 보였으면 좋겠다 확실히. 인정. 아, 옷에 쓰고 옷을 공법 들어간 상태였을라나? 4스로 붙는 게 좀 별로다. 그냥 1스로 붙으면 되겠다. 맞네요. 아까 시청자분 말씀하신 것처럼. 돌려주면서 이때 강화 이스 한번? 아, 딜 좀 보이게 해줘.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 <laughs> 왜 이렇게 본인 직업들을 자꾸 내려쳐요. 뭐 장점이 있는 직업일 수도 있는 건데.
너무 막 그러시네 다들. 되게 빨리 도는데요 사이클이? 사기는 아니고. <laughs> 중간이 없어. <laughs> 1수로 붙자 그냥. 세팅이 잘 돼 있으신 것도 맞아요. 그건 맞죠. 그건 알아서 차례차례 얘기할 거니까 여러분. 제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이왕을 투지 다 쓰고 쓰는 게 좋긴 한데 붙어서 쳐줘야 돼 이거. 여러분들이 다 좋다라 하면 안 좋다 말하고 싶고 <laughs> 농담이고 냉정하게 말해야 되는데 실제로 피감셋이 그렇게 안 돼 있는데 잘 버티는데요? 왜 그런 거지? 기본 세팅이랑 상관이 있나? 솔직히 두려웠다. 아니야. 2.4 화술은 이겼습니다. 스트레스 확 올라오는데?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더... 뭐 다시 합시다. 어쩌겠냐. 스트레스 확 올라오는데요? 궁을 쓰자 계속 그냥. 요거는 뭐 쉽게 됩니다. 아, 이거 잠깐만, 여기 맹약 벗어났는데. 맹약이 참 이게 강화를 1수로, 3수로 써버렸네. 되게 금방금방 돌죠 이거. 장동병은 돌려보시면 돼요. 제가 돌려보라고 해놓은 거거든요. 좀 더 정돈된 거 원한다 하시면 오늘 저녁이나 내일 기다리셔야 되고요. 궁이 진짜 빨리 돌긴 하는데요. 다음 방 들어가자마자 써야겠다. 이거 안 들어가. 헐. 더 붙어서 써야겠네. 다시 하려 하니까 어지러워.
물약 다 쓰긴 했네 이번에는. 궁을 안 써가지고. 아, 이게 궁을 자꾸 늦게 누르게 되네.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보스방 가선 잘해볼게요. 궁 써야 피감도 있고 해서 얘 궁이 핵심인데 궁을 조금 늦게 누르게 되네. 아, 피감 물약만 먹으면 석궁도 버텨요? 그래? 그럼 그 기믹 들어갈 때 피감을 써야 되는 건가? 할 수 있겠죠? 1, 3, 5. 그럼 이번에 이게 3을 해야 가드 상태라 하면서 좀 느는 거 보이지 않아 그래도? 버텼고 일단. 비약 안 쓰고 버틴 거야 이거 설마? 비약이 왜 차있지? 아닌가? 이 차이가 왜 아까는 비약이 안 찼고 이번엔 차죠? 뭐 이번엔 깨봐 이런 건가? 제가 뭐 솔플을 많이 하는 건 아니라 모르겠어요. 왜 이런 거지? 이게 왜 안 피해져? 그냥 궁 쓰고 버틴 거예요? 나 비약 누른 줄 알았는데? 비약.
이거 피하면 버텼다. 그쵸. 보통 이거를 다 같이 맞지. 이거를 뭐 어떻게 피해야겠다 이런 이거 다음에 또 부채꼴 나오나? 솔플 할 때? 부채꼴 아껴야 되죠. 아니 붕. 아, 삼스 쓸 거라. 그러니까 지금 딜 넣는데 너무 치중해서 저도 그게 좀 아쉽네요. 아, 음식! 잠깐만. <laughs> 이거 먹어! <laughs> 아우, 정신없어. <laughs> 이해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아. 일단 버텨볼게, 이걸로. 궁으로. 아. 근데 딜이 애초에 딸려서 못 깰 것 같은데. 다 그래도 쳐도. 대검이 근데 근딜로서 좀 그거긴 해. 물약 다 먹었는데요? 이거 물약 안 차지 않나? 패시브에 애초에 있잖아요, 그게. 근데 이 정도 버텨지는 건 솔직히 저는 안 돼! 안 돼! 아! <laughs> 좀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해볼라 했는데 그만하래요. 그래서 그만하고 세팅 난이도가 조금 높다고 생각은 해요. 세팅마다 다르니까요. 워낙 현란함도 있고 해서 얘가 막 0tier다 이렇게 말하긴 어려운데 뭐 충분히 딜 세팅으로 가능하다라는 그런 희망이 전 좀 생기지 않았나. 대검이 워낙 지금 좀 힐도 그렇고 한방대도 나오다 보니까 문제인데 걔만큼 힐은 안 되는데 스킬 모션이 짧아서 나름 맛도 있고요. 뭐 어차피 다들 뭐 1인 레이드 하려고 하고 직업 키우고 이런 게 아니긴 하니까 막 초고 효율을 보려는 게 아니더라면 충분히 딜 세팅해서 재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네요. 이 매력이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키울 수 있고 희망을 갖고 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이걸 보고 뭐 0tier니 1tier니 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솔직히 1tier 근접은 지금은 대검이 맞죠. 난이도를 확실히 쉽게 만드니까 그 힐이 데미지 충분하고. 근데 전사는 딜 쪽으로 좀 더 사이클이 빨리 들어 센 것 같고요. 힐이 좀 모자란 느낌이다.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좀 부탁드리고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녹화 마치고 이어서 검술사.